AM 1450 and KWYZ Everett AM 1230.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광장 12시 정보 데이트 홍성우입니다. 오늘은 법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라디오한국의 법률 고문이고 상법 전문인 채상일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최 변호사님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한 해가 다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마음이 좀 어떠십니까?
아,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예, 올해는 여러분들이 너무 힘든 한 해라서,
네.
참 착잡하네요. 이제, 뭐, 백신도 나오고 해서, 뭐, 좋아질 것은 확실한데, 아직까지도, 힘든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앞으로 몇 달은 그래도 계속 뭐, 2000년 될 거니까, 네, 큰일입니다.
그렇죠. 네. 우리 인내심이 어디까지 가는 건지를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네.
예, 예, 진짜 걱정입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말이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진짜는 지금 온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뭐, 일리가 있죠.
아, 네.
뭐, Thanksgiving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여행을 하는 바람에 지금 12월에 와서 고생을 하고 있고, 크리스마스 때 또 식구들이 모여서 다들 지금 여행을 하고 있으니까, 만나고 있으니까, 1월, 2월이 사실 고비가 아닐까, 뭐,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자, 연말연시에도 우리가 주정부 또 정부에서 권유하는 그런 또 지키기는 꼭 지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떤 주제로 얘기할까요?
아, 이제 저희 사무실에 요즘에 이제 컬렉션, 그러니까, 뭐, 상상이 가시겠지만은 사업을 하시면서 이제 너무 힘드니까 돈을 못 내지, 이제 뭐, 돈 갚아야 될 때 못 갚고 또 landlord가 이제 고소를 하고 뭐 이런 뭐 상당히 어려운 지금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건물주나 이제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변호사가 아니고
네.
이제 지금 계약 위반을 하셔서 좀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 어떻게 이제 처리하면 제일 좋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네. 일테면 이제 컬렉션 뭐 이런 시도 뭐 이런 거에 이제 대처하는 법 이런 게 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라디오와 함께 유튜브, 페이스북으로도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들어가실 분들 youtube.com, 페이스북은 facebook.com으로 들어가셔서 한글로 시애틀 라디오를 찍으시든가 시애틀 라디오 한국입니다. 아니면 영어로 라디오 한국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컬렉션 시도에 한번 대처하는 법을 한번 좀 알아볼까요?
일단 제일 간단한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5만 불을 빌렸다, 10만 불을 빌렸다. 이제 은행에서 빌린 거는 둘째치고 이제 개인들한테 뭐 사채로 빌렸을 때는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왜 이제 이자가 좀 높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흔히 말하는 고리죠. 이제 1부 이자, 뭐 2부, 3부, 한 달에 1%, 2%, 3%씩 이자 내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일단은 이 annually, 그러니까 1년에 12% 이상이 넘으면 고리가 됩니다. 고리가 되기 때문에
12%를 넘어가면 그럼 한 달에 1%네요.
예,
월.
그렇죠. 예.
그럼 1년이면 12%.
그래서 한 달에 1% 넘으면 이제 고리인데, 다만 이제 그 돈을 빌린 게 이제 business purpose.
아하.
이제 비즈니스 때문에 빌린 것은 이제 고리 법이 적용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예, 일단 이제 만약에 이제 돈 안 준다고 5만 불, 10만 불 빌렸는데 이제 돈을 가게 문도 닫았고 아니면 뭐 돈이 없어서 못 내고 있는데 저쪽에서 고소가 들어갔을 때 이자 자체가 이제 고리인 경우에 이제 그런 것을 또 이제 이유로 해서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방어를 할 수가 있고.
아. 네. 월 1% 이상 고리일 경우에는 이 그 컬렉션 시도에도 방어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네요.
예.
아하.
이제 일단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저희들이 물어보는 것이 영어로는 이제 liability로 있죠. liability.
책임.
이게 실제로 돈을 내야 되는 돈이냐 아니면 안 내도 되는 돈이냐, 정말 내야 되는 돈이냐, 이게 이제 liability, 책임져야 될 일이냐, 책임 안 져도 되는 일이냐, 그것부터 저희들이 이제 제일 먼저 묻죠.
아. 네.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러네요. 책임져야 될 사항이 분명한가?
근데 이제
그거부터. 네.
예. 예. 그래서 어떨 때는 법으로 이제 합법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많지는 않은데 저희들이 봐서 아, 뭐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돈 하나도 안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라는 그런 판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네. 예.
가끔 있는데 일단 그거를 이제 예.
그럴 때가 언제입니까? 고리일 때는 빠져나갈 수 있나요? 고리대금일 때?
아, 이제 일단은 business purpose로 쓴 돈이면은 고리법이 적용이 안 되니까 할 수 없고, 가령 뭐 5만 불을 빌렸는데 뭐 그 돈으로 뭐 차를 샀다.
네. 예.
아니면 뭐 그 돈으로 뭐 다른 개인적으로 쓴 것인데 이자 자체가 고리면은 그러면은 이제 저희들이 고리인 것을 갖다가 이제 이유로 해서 예, 이제 카운터 클레임을 또 할 수가 있죠.
이유로 들어서? 네.
오히려 맞고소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픕니다.
아.
돈 빌려준 사람 입장에 골치 아픈데.
<laughs> 그렇군요.
아, 예. 근데 뭐, 요즘에는 뭐 그런 케이스도 뭐 별로 많지는 않아요. 거의 다가 돈 빌리실 때 비즈니스 때문에 빌리시는 거지. <laughs> 개인적으로 뭐 큰 돈 빌리는 경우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직장 없는 사람들이 또 거의 없으니까 직장에다 거의 코걸이 하면은 그러면 또 뭐 할 수가 없겠네요. 또 어떤 게 있어요? 다른 게?
예. 그 다음에 이제 statute of frauds라고 그러는데, statute of fraud. 이게 이제, 변호사들이 자주 쓰는 말이지만은, 계약서 자체에 이제 그 defect, 계약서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그것을 이제 핑계로, 이유로, 계약서 자체를 무효로 만들어버려요.
네. 결점이 있을 때. 아하.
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네, 이거 fraud다 해갖고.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계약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쓰였는지, 하자가 있나 없나 보고, 만약에 이제 statute of frauds 적용이 되는 정도로 계약서 자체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그럼 또, 계약서를 무효로 해버리면은 그럼 돈 낼 필요도 없는 것이니까. 뭐 그것도 저희들이 항상 체크를 하고, 제일 많이 이제,
그러네요. 쌍방이 서로 서명을 했는데도 계약서 자체를 무효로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예, 계약서 자체가 문제가 있으면은 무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그럼 뭐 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그 다음 하나는 이제 statute of limitations라고 해서, 이제 법정 유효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고소를 해야 되는 기간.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을 못 맞추면은, 가령 뭐 제가 돈을 빌려줬는데, 이제, 이제 약속어음 자체가 이제 in writing이지 약속어음이 있으면은, 그럼 6년 안에 고소를 해야 됩니다. 계약 위반이 돈 last payment 받았는데 디폴트라죠.
6년 안에. 네.
디폴트 계약 위반이 있은 다음에 6년 안에 고소를 해야지 되는데 6년이 넘어버렸다.
아하.
그러면 고소를 못 해요. 예.
그렇군요. 네.
예, 아주 재밌는 게, 예를 들어서 이제 5만 불을 빌려주고, 약속어음을 사인을 하고, 그 다음에 개인 집까지 담보로 잡았다. 예, 잡았는데, 이 payment 잘 하다가 7년 전에 payment을, 이제 last payment을 하고, 그러고부터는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뭐, 제가 예를 들어서 돈 빌려준 사람인데, 뭐, 그 사람이 또 잘 아는 사람이고, 또 뭐 계속 연락을 해서 좀 봐달라고, 곧 pay 하겠다, 뭐 이렇게 해서 가령 6년이 지나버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돈 빌려준 사람은 그것도 못 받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건 뭐 대부분 모르잖아요.
예, 6년이 지나버리면은.
그런 6년 조항을 잘 모르잖아요, 사람들은.
예, 그리고 부동산, 그러니까 집을 담보로 했는데도 문제가 되느냐?
네.
아, 옛날에는 이제 그 집 담보가 있으면은 또 조금 또 다른 예외 법이 적용될 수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법이 바뀌면서 6년 동안에 아무 액션을 안 취하면은, 계약 위반이 있은 다음에 6년 동안에 아무 액션을 안 취하면은 집에 담보가 있는 것까지 다 풀어줘야 된다.
아, 네.
예, 그런 법이 또 생겼습니다.
그런 것도 또 이용하는 사람도 있겠네요. <laughs> 6년 지나서.
아, 예, 뭐 당연히 뭐 하죠.
네.
예, 뭐 저희도 얼마 전에 이제 그 lien을 걸어 놓은 분인데 실제로 계약 위반이 뭐 6년도 훨씬 넘었은 경우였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때는 property owner, lien을 준 사람 변호사로서 그쪽에다가 요구를 해서 강제로 lien을 저희가 풀어버렸죠.
네.
일단 6년 안에 안 하면은 법정 그 유효 기간 지나버리면은 고소도 못하고 아무런 이 액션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되네. 법을 잘 알아야겠어요. 대부분 <laughs> 모르기 때문에. 근데요, 이 컬렉션을 이제 누가 시도했는데 여기서 이제 그 defense 한다고 그럴까?
<laughs> 예, 예,
그 방어를 안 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방어 안 하면은.
아, 그 이제 일단 만약에 첫 번째 답이 liability가 확실하냐?
네.
liability가 확실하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다음 액션을 취해야 되거든요.
네.
저희가 요즘에 많이 하는 게 그 landlord tenant, 그러니까 리스를 뭐 식당이든 아니면 뭘 하든 들어가서 장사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뭐 장사가 안 되니까 문 닫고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근데 landlord 입장에서는 물론 힘든 상황이지만은 그냥 넘어가는 landlord는 많지 않습니다. 뭐 다 힘든데 뭐 넘어가야지 이런 마음씨 좋은 landlord도 있지만은 또 오히려 끝까지 이제 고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있는데 내가
당신만 힘드냐? 나도 힘들다 이러면서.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문 닫은 것으로 해서 법원에 가서 판사한테 사정한다고 해서 아, 그래, 그러면 뭐 이 계약서는 무효다라고 안 합니다.
그렇죠.
예, 어떤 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뭐 계약 이거 뭐 이행할 필요 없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모든 contract이 코로나 때문에 무효되는 거는 아직까지 제가 못 봤습니다. 하나도 못 봤습니다.
그렇겠죠.
예.
또 뭐 판사는 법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런 법이 없는 한은 뭐 할 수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고소가 들어오면은 막 앞으로 남은 게 뭐 3년이다, 4년이다, 뭐 10만 불 남았다, 렌트비가.
네.
근데 옛날 같으면은 이게 장사를 못해서 쫓겨나더라도 아니면 뭐 본인이 나가더라도 경제가 좋으면은 금방 또 뭐 한 달, 두 달 후에 사람이 들어와서 실제로 건물 주인들이 피해보는 액수는 많지가 않아요.
네.
그냥 뭐 몇 달 변호사비에다가 뭐 몇 달 비어 있는 거, 뭐 그 정도로 이제 끝나고 고소를 하면은 결국에는 남은 기간에 4년이 남았으면 4년 동안 고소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비어 있는 기간에 대한 데미지만 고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두 달, 석 달 비면은 두 달, 석 달 비운 거 플러스 변호사비 하면은 그거로서 그냥 나간 사람 입장에서는 그 돈만 페이하면 끝나는 건데 요즘에는 뭐 상상이 되시겠지만은 이게 아무도 안 오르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laughs> 비워봤자.
그렇죠. 네, 맞아요.
비우면은 2, 3개월 안에 금방 들어오던 자리들도 요즘에는 1년, 2년, 3년, 4년 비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건물 주인들이 데미지가 커지고 또 고소를 하면은 고소 액수가 커집니다.
네. 아하.
예. 이게 뭐 옛날 같으면은 뭐 만 불이면 끝나는 것도 아무도 들어온 사람이 없으니까 비어있는 기간 동안에는 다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런 큰 부담이 이제 생기는 거죠. 생기는데, 오케이.
그렇군요.
그러면 건물 주인이 10만 불 고소가 들어왔는데 내가 재산이 많아서 여기저기 뭐 이제 부동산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재산이 많아서 아, 이거 해봤자 잘못하면은 이 10만 불 다 내야 된다. 변호사비까지 해서 다 내야 된다 그러면은 그럼 빨리 건물 주인하고 이제 네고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빨리빨리 어차피 줘야 될 거면은 시간이 갈수록 액수는 더 커지는 것이니까 빨리 합의해서 주는 것이 좋고, 반면에 또, 뭐 어차피 뭐 집도 없고, 가게도 망해서 나왔는데 내가 뭐 걱정할 게 무서울 게 뭐 있냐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건물 주인하고 네고하기가 오히려 쉬워집니다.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네.
예.
자,
저는 이제 주로 이제 건물 주인 변호사 일을 많이 하는데, 제일 껄끄러운 상대가, 이 재산이 없는 피고입니다. 예.
그렇겠죠.
돈이 없는 분은 고소해봤자 별로 나오는 게 없으니까.
돈이 나올 데가 없으니까.
네.
예, 그래서 오히려 제일 제일 힘든 상대가 돈이 없는 피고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차피 재산이 없고 그러면은 이제 이 셀러 그러니까 원고 변호사들하고 이야기를 해서 아예 그냥 재산 내역을 다 보여주는 거죠. 작년도 tax return, 재작년도 tax return 보여주고 내 재산 내역도 보여주고 그래서 돈 없다.
네.
뭐 10만 불 호소해봤자 나 돈 없으니까 내가 뭐 어떻게 빌려서라도 한 5천 불이라도 줄 테니까 그냥 합의 보자든지 아니면 뭐 그 돈도 없으시면은 그러면은 그냥 어떻게 보면 ignore를 하셔도 뭐 니들 할 거 해라.
네. 음.
니들 할 대로 하고 나는 그냥 피해 다니련다.
음.
앞으로는 내 이름으로 뭐 안 사면 되는 거니까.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싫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뭐 조용히 그냥 내 이름을 아무것도 안 사고, 아예 그냥 이렇게 어떻게 보면 숨어서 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불편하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bankruptcy죠.
마지막 단계는 bankruptcy. 아,
예, 마지막 단계는 이제 bankruptcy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책임에서 벗어나는 거니까 그 bankruptcy가 어찌 보면 무기이기도 하네요.
예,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건물 주인 쪽에서 저희가 이제 봐라, 뭐 이 사람 돈 하나도 없다.
네.
뭐 없고 너 니들 자꾸 해봤자 변호사 명은 나는데 뭐 몇천 불에 그냥 합의하자 그러면은 건물 주인이 그냥 bankruptcy 해라 그래요.
음.
<laughs> 몇천 불 받느니 아예 너희들 bankruptcy 해라 그래요. 이제 그쪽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한번 정말 뭐 할 거면 해라라고 이제 겁주는 건데 뭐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가서는 이제 합의 볼 수도 있고 합의가 안 되면 또 bankruptcy 하셔야 되고 그것도 안 되면 그냥 뭐 그냥 조용히 사시는 거죠.
네. <laughs> 나 그 돈 안 받아도 좋다. <laughs> Bankruptcy 내라. 네. 네. 자, 근데 bankruptcy를 할 때는 우리 한국인들은 대개 bankruptcy 하면 그 파산이라는 그런 의미가 주는 게 완전히 망한 사람으로 이렇게 인정이 돼 버리니까 안 하려고 그러죠, 대개 한국 분들은.
아, 뭐 웬만하면 피하시려고 그러죠. 네, 뭐 별로 좋은 일은 아니니까 당연히.
그렇죠? 네.
아, 웬만하면은 이제 안 하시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보면 또 그냥 오히려 하시는 게 나아요. 제 입장에서 저는 이제 bankruptcy를 안 하는데 bankruptcy만 하는 변호사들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봐서는 정말 물론 연세가 많으셔서 뭐 70, 80 넘으셔서 어차피 나는 뭐 앞으로 장사도 사업도 안 할 것이고 뭐 여기서 그냥 조용히 그냥 소셜 시큐리티 받고 살련다 그러면은 bankruptcy 하실 필요도 없어요.
네.
어떻게 보면. 예. 근데 이제 젊은 사람이면 <laughs> 이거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지 또 다음에 새 출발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하.
예.
그렇죠.
그래서 bankruptcy를 막 나는 절대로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에 봐서 해야 되면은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찌 보면 bankruptcy는 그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그런 또 제도적인 장치이기도 한 거 아닙니까? 정부에서 보호해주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뭐 사업하다가 보면은 특히 코로나 같은 경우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재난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너무 막 이렇게 미안해 하실 필요도 없고, 뭐 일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니까 어떤 분들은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뭐 이 본인이 너무 잘못한 것처럼 자책을 하세요.
음, 네.
예, 근데 뭐 어떡합니까? 잘 되던 사업들이, 잘 되던 식당, 뭐 잘 되던 사업들이 코로나 때문에 뭐 이렇게 망해버렸는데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는 다시 새 출발하시기 위해서 bankruptcy를 해버리는 것도 나쁜 아이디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네. 참, 파산까지 이제 이르게 될 경우에 참 정신적인 고통이 많이 있고 재정적으로도 힘이 들고. 근데 그런데 파산 후에 다시 자기가 복구가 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런 크레딧 문제가.
아, 그렇죠. 이제 뭐 한참 가는데, 예, 몇 년 가고, 원래 이제 bankruptcy 자체가 이제 8년, 7년에 한 번씩 파일할 수 있나?
네,
8, 7년인가?
네, 네,
8년인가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새 출발한다는 게, 예를 들어서, 주위에 뭐 친구든 뭐, 친척이든 돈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도와줄 수 있다.
네.
그러면은 이 빚 갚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정리해버리고 그 돈으로 새 출발하시는 게 나아요.
그렇죠.
예, 제가 주위에 이렇게 보면은 그 막 이 sinking ship이라고 그러죠. 배가 막 이제
음, 가라앉는 거죠. <laughs> 가라앉는 배.
잠기고 있는데 거기다가 뭐 계속 막 돈을 빌리고 해서 결국에는 이제 다 하고 그렇죠.
네. 쳐붓는 거. 그 현명한 방법이 아니란 말씀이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새 출발하려고 하면은 이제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새 출발하는 게 시간이 더 걸리는 거죠.
네.
오히려 이제 지금 너무 어려운 상태고 도저히 뭐 이제 구제할 수 없다는 그런 상황이면은 아예 bankruptcy 하고 주위에서 도움을 받아서 새 출발하는 게 그게 훨씬 더 현명합니다.
bankruptcy를 하게 되면 뭐 국세청 세금을 제외하고는 모든 게 다 면책이 되는 거죠. 벗어나는 거죠. 빚에서.
예, 예, 거의 다, 예, 거의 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다시 재기하기를 위한 그런 기회를 또 정부에서 제공해 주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주 어려울 때는 bankruptcy도 하나의 그 방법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네.
일단 한인들은 이제 그 한인 변호사 중에서 bankruptcy 하시는 분이
네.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워낙 또 예, 우리 저기
한국 분들이 bankruptcy를 워낙 좋아하질 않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자, 뭐 컬렉션뿐만 아니라 이제 상법 전반에 걸쳐서 여러분들 요즘같이 어려운 때 변호사를 찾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상법 전문 채상일 변호사 찾아와 주시면 되겠는데요. 전화번호 좀 안내해 주시죠.
저희 425-373-9922입니다.
425-373-9922, 425-373-9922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예.
채상일 합동법률사무소는 지금 상법뿐만 아니라 다른 법도 좀 많이 하고 계시죠?
아, 저희가 이제 제 밑에 이찬 변호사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젊은 친구가 그 소송 쪽으로 일을 잘하기 때문에 저희가 뭐 컬렉션 쪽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로 소송하고 관련된 것은 저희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교통상해 뭐 이런 것도 하시고. 아, 네. 자, 여러분들도 문의 전화 있는 분들은 425-373-9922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이 법률 정보 전해주시느라고 노고가 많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우리 애청자들한테 인사 한 말씀 해주시고 새해 만나죠.
예, 뭐 진짜 힘든 연말 연시지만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 오늘 법률 정보 채상일 합동법률사무소 채상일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최인욱이 진행하는 1시가 좋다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